안녕하십니까? 부동산 힐링 캠프의 박철진 과장입니다. 어느새 무더운 여름이 지나가고 가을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논밭에는 곡식들이 무르가고 있고 결실을 거둬들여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정부가 내놓은 집값 잡기 부동산 정책은 어떤 결실을 맺고 있을까요? 정부에서 쏟아부은 부동산 정책이 스물일곱 번째인지 스물여덟 번째인지 헷갈리기까지 하는데요. 얼마 전 마지막일지 아닐지는 잘은 모르겠지만 스물여덟 번째 집값 잡기 부동산 정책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연이은 부동산 대책으로 덧대기를 해도 올라가는 부동산 가격을 잡지 못하자 극단의 카드를 사용한 것입니다. 하루가 다르게 치솟는 아파트 가격에 놀란 시민들은 지금이라도 집을 사지 않으면 영원히 살 수 없을 거라는 긴박감에 영끌 투자라는 신조어까지 나오게 되었죠. 정부의 정책과는 반대 방향으로 시장이 흘러가니 급기야 돈줄을 조인 것입니다. 대출 강화도 아니고 전면 중단이라니요. 이에 따른 얼만큼의 혼란이 일어날지 과연 고려하고 발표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주택시장은 걷잡을 수 없게 흔들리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혼돈 속에서도 집값은 떨어지지 않고 치솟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칠 줄 모르고 오르는 주택 가격의 거품이 꺼지면 부채에 관한 경제 쇼크 또한 우려가 되는데요. 반면 토지 시장은 어떨까요? 네, 토지 시장도 농지법 개정안과 대출 규제에 따라서 눈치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택에 비해 안정적이고 상승률이 주택보다 훨씬 큰 게 토지라는 걸 알고 계신 분들의 문의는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평택은 굵직한 대규모 개발에 속도가 붙었습니다. 꽃의 도시라고 불리우는 화양 신도시가 얼마 전 피에프 대출이 발생이 되면서 기반시설 공사가 착수가 되었고, 경기경제자유구역 포승지구 분양도 거의 다 완료된 상황이고 입주만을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굵직한 교통 호재도 있습니다. 서해안 복선 전철과 평택과 서해선 경부 고속선 연결로 인한 안중에서 서울까지 약 삼십 분 거리 안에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이를 연결하는 안중역은 공정률 오십 퍼센트에 이르렀고 이천이십삼 년 시월 개통 목표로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승 국가산단, 포승 이 산단을 중심으로 자동차 클러스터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이런 대규모 호재들만 보더라도 서평택 전역이 상전벽해가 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서평택 일대에는 아직도 저평가된 지역이 많다 보니 서평택 주요 지역에 적극적으로 매수에 나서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겠죠. 뿐만 아니라 평택은 외지 투자 수요가 많이 유입된 만큼 꼼꼼하게 살펴보고 투자를 해야 하는데요. 평택 개발에 처음부터 굳건히 지켜온 저희 부동산 힐링 캠프가 제일 잘하는 게 좋은 땅을 찾고 지켜드리는 것입니다. 여기 평택에 씨앗을 뿌리시어 오 년, 십 년 뒤 풍성하게 수확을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힐링 캠프는 평택시 현덕면 서동대로 일이팔공에 위치하고 있고 문의 전화는 공삼일 육팔일 육육이칠 번입니다. 혼돈 속에 길이 있다고 하죠. 그 길을 열어드리는 부동산 힐링 캠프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참, 예약은 필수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